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작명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한자 사전을 어떻게 활용하고 또 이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합니다. 자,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름을 지으려면은 일단 그 한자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는 상당히 드물다고 봅니다. 자, 많은 경우에 한글도 사용하지만은 또 대부분 한자를 같이 이용하는 것이 일반적인 사례라고 봅니다. 그래서 대법원에서도 국민들이 한자를 사용함에 불편함이 없도록 8142자라는 많은 글자를 인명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지정하고 있습니다. 이를 대법원 지정 인명용 한자라고도 합니다. 자, 인명용 한자 8142자죠. 자, 사람은 누구나 또 이름대로 산다는 말도 있습니다. 이름이 그만큼 그 사람의 삶에 막대한 영향을 끼친다는 뜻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 누구나 자신의 이름에 대해 신경을 쓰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법원에서도 개인의 그 이름은 개인의 행복 추구권이다 해가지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은 개명도 허가하고 또 본인이 사용하고 싶은 이름을 사용할 수 있도록 법적으로 보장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어떻습니까? 한자도 현재는 인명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한자가 8142자로 거의 모든 이름에서 그 한자가 부족해 가지고 곤란을 겪는 그런 사태는 별로 없다고 봅니다. 오늘은 이 한자들을 어떻게 찾아서 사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기로 합니다. 한자를 찾을 때는 획수가 있습니다. 그 획수는 필획과 원획이 있습니다. 인명용 한자에서는 필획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원획을 사용합니다. 자, 원획과 필획이 다른 경우를 한번 볼까요? 간단히 보시면은 자, 이런 경우가 됩니다. 자, 이런 경우는 삼수변인데, 그죠? 삼수변인데 원래는 자, 이렇게 물숫자입니다. 그죠? 그래서 사획이고요. 요거는 심방변이라고 해서 현재는 이렇게 삼획이죠. 그죠? 삼획인데 자, 원획은 이렇게 마음심자입니다. 그죠? 이렇게 사획이고, 요건 제방변이라서 손숫자니까 사획이고, 이렇게 조금씩 틀립니다. 그죠? 보시죠. 그죠? 이건 시험갈착변이라고 하는데 사획이죠. 그죠? 근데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7획 이렇게 바뀌고요. 요건 초두변 풀조죠, 그죠? 자, 원획은 이렇게 생겼답니다. 그래서 6획이고요. 요거는 달월인데 육달월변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그 보기육자를 해서 6획이고요. 요건 좌부방변이라고 해서 똑같이 생겼지만은 왼쪽에 올 때는 좌부방, 오른쪽에 올 때는 우부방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쓸 때는 똑같이 3획이지만은 좌측에 올 때는 8획으로, 자, 우측에 갈 때는 7획으로 참 헷갈리죠, 그죠? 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어떻습니까? 요건 개견이죠, 그죠? 요 개견인데 개견변이라고 해서 이건 3획인데 진짜 개견은 이렇게 4획이죠, 그죠? 큰 대자 위에 점 하나 지켰으니까. 그 다음에 요거는 임금왕변이라고 해서 요건 임금왕자인데, 그죠? 자, 변으로 쓸 때는 요 구수록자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5획이 되고요. 요거는 거물망병이라 해서 이렇게 6획이 되고요. 요건 보일시변이라고 해서 쓸 때는 4획이고, 자, 진짜는 보일시니까 5획입니다. 요거는 오디변이라고 해서, 자, 쓸 때는 5획, 자, 원획은 6획이 됩니다. 요거 늙을로라고 해서 원획은 쓸 땐 이렇게 쓰지만은 진짜 글자는 요거란 이야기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6획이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필획과 원획이 조금씩 다른 경우도 있으니까 필획과 원획은 잘 참고하시면 좋고요. 이름을 사용하실 때는 필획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자, 원획을 사용한다. 자, 요까지는 또 아시면 좋겠죠. 그죠? 자, 그렇게 하시고요. 한자 사전을 사용하실 때는 플러스 한자사전, 자, 뭐 네이버나 뭐 이런 데서 플러스 한자 사전을 찾으셔도 나오고요. 그 다음 이제 이렇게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한자 사주플러스 .net 이렇게 하시면은 저희가 여기까지 접속이 됩니다. 자, 한자 사전에 접속이 되시면은, 자, 메뉴 보시면 한자 사전, 부수, 커뮤니티 이렇게 있는데, 그죠? 자, 한자 사전은, 자, 한자를 사용하실 때는 한자 사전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클릭하셔가지고 만약에 뭐 강자를 찾는다 그러면은 요 기역을 클릭하시고, 자, 여기 강자를 누르시면은 나오기도 하고요. 또 그게 아니면 어떻습니까? 자, 쭉 내리시면은 밑으로 내리시면은 자기가 찾고자 하는 글자를 쓰는 요런 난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강자를 쓰시고 검색을 누르시면 되겠죠. 그죠? 여기서는 꼭 이 강자가 아니더라도 한자로 한 이렇게 쓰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강이란 한자를 카피해 가지고 여기다 쓰셔도 되고요. 뭐 아니면은 이 강자면 어떻습니까? 자, 강자를 쓰시고 한자를 쓰셔가지고, 자, 이렇게 찾아 쓰시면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쓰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아니면 어떻습니까? 획수를 쓰셔도 됩니다. 자, 내가 찾는 글자가 만약에 8획이다. 그럼 8 쓰시고 검색을 누르시면 된다는 이야기죠. 그죠? 그 다음에 부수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찾는 글자가 만약 요런 글자다, 그죠? 자, 요 글자다. 그러면 이게 뭡니까? 부수는 여기 구수록자 요겁니다. 그죠? 자, 그러니까 부수를 쓰실 때는 어떻습니까? 여기다 구수록자를 쓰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옥을 쓰시고, 자, 한자 키를 누르셔가지고 구수록변 이렇게 누르시면 되는데, 그냥 이대로 하시면은 구수록자만 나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가지고 검색을 누르시면은 구수록자 요 한자만 나오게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구수록자만 나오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변으로 된 글자를 다 찾으려면 어떡합니까? 자, 여기다가 요거 클릭을 하시고, 자, 이렇게 누르시면은 구수록자 변이 된, 자, 이렇게 이 글자들이 전부 다 검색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참 많죠. 그죠? 자, 무려 뭐 14페이지까지 있네. 그죠? 자, 구수록으로 된 글자들이 이렇게 전부 다 검색이 됩니다. 자, 변으로 찾으실 때는 어떻게 하신다고요? 자, 이렇게 변을 쓰시고, 자, 여기를 체크를 하시고, 자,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은 구수록자 변이 된 글자들이 모두 검색이 됩니다. 그러니까 찾으실 때 어떻습니까? 한글로 찾으시는 방법, 그 다음 한자를 직접 기재해서 사용하시는 방법, 그 다음 획수를 사용하시는 방법. 만약에 자, 이 글자를 획수가 어떻습니까? 자, 8획이 원획이고, 자, 필획이 7획이죠. 그죠? 자, 이 경우에는 원획인 8획을 쓰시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여기서 검색하실 때도 필획이 아닌 원획으로 찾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은, 자, 여기서 어떻습니까? 자, 요거 대신에, 자, 8을 쓰시고, 요건 상관없습니다. 있든 없든. 자, 8획을 쓰시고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은 8획이 된 글자들은, 자, 가나다 순 상관없이 전부 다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자, 뭐 몇 자가 나왔습니까? 490자가 나왔네. 그죠? 자, 이렇게, 자, 8획이 된 글자 전부 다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중에서 이 글자는 어떻습니까? 자, 가나다 순으로 우선 정렬이 돼 있고, 그죠? 자, 같은 가일 때는 어떻습니까? 여기 뭐 가까지밖에 안 나와 있네. 그죠? 자, 같은 가나다 순에서는 또 그 다음에는 획수가 됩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강자죠. 그죠? 강자에 강자가 쭉 나오는데 같은 강자 중에서는 어떻습니까? 자, 8획이 나중에 나오죠. 그죠? 자, 가나다 순으로 먼저 정렬이 되고 같은 한글 발음에서는 그 다음에는 획수로 순차가 정렬이 됩니다. 자, 그런 거 참고하시면은, 자, 이용하시는데 조금 더 편리하겠죠. 그죠? 자, 그렇게 하시기로 하고요. 자, 그럼 우리가 찾는 이 글자를 찾는다고 가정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글자를 찾았는데 보실 수 있는 게 뭡니까? 원획이 8획이고, 자, 필획이 7획이고, 그죠? 아름다운 돌이 옥돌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자, 뜻과 의미 여기 있는데 좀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클릭을 하시면은 이 내용을 클릭을 하시면은 세부 내용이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이 글자를 확대해서 보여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옥돌간 아름다운 돌, 자, 원획은 팔획이고 필획은 칠획이다. 자, 곡획은 아직 다 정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글에 어떻습니까? 음령오행은 자, 소리오행입니다. 그죠? 자, 여기 보시면은 이 글에 음령오행은 자, 목화죠. 그죠? 간이니까. 기역은 그 목이고, 자, 니은은 화입니다. 그죠? 자, 이 자음만 갖고 따진 겁니다. 자, 음령오행은 목화고, 자원오행은 이 글자의 어원은 뭡니까? 애당초 생긴 거는 자, 구슬옥에다가 글자가 첨가된 겁니다. 그죠? 그래서 구슬옥변이니까 자, 금입니다. 그죠? 구슬이 금이잖아요. 돌이죠. 그죠? 자, 그래서 금이고요. 자, 분파가 횡파라고 해놨는데, 그죠? 옆으로 이렇게 갈라지는 거는 횡파고요. 상하로 갈라지는 거는 종파라고 그럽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횡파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떻습니까? 이 글자가 애당초 생긴, 자, 이 구슬옥변이라고 그랬죠. 그죠? 자, 구슬옥변이 어떤 건지, 자, 거기에 대한 내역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고요. 여기서 다시 또 뭡니까? 더 필요한 글자가 있으면 또 여기서 검색을 바로 하셔가지고 검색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애써서 글자를 찾아서 전부 다 내가 이름을 지었는데 막상 그 법원에다가 이름을 등재하려고 봤더니 대법원에서 지정하는 글자 범위를 벗어났다. 만약 이렇게 되면 어떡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름을 지으셨을 때는 또 어떻습니까? 대법원에서 지정한 한자 범위 안에 있는 글자인지 한 번 더 확인하는 그런 꼼꼼함도 필요하겠죠. 그죠? 그래야 만약의 사태에 잘못되는 경우도 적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자, 그럴 때는 어떡합니까? 자, 한자사전 누르시고 대법원 한자 링크가 있습니다. 그죠? 자, 대법원 한자 링크가 있으니까 자, 이렇게 클릭을 하셔가지고 하시면 대법원 그 인명 한자표에 바로 이렇게 접속이 됩니다. 자, 아까 강자 찾아봤죠. 그죠? 자, 강자가 진짜로 대법원에서 지정한 한자가 맞는지, 자, 이렇게 클릭을 해서 검색 버튼을 눌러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요 글자죠. 그죠? 직접 찾아서 확인하실 때는 이렇게 대법원 인명 한자표에 자, 접속을 하셔가지고 내가 찾은 글자가 있는지 이렇게 확인해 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대법원 접속을 하실 때는 어떻게 하신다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어떻습니까? 한자 사전 밑에 있는 대법원 한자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접속이 됩니다. 접속을 하시면은 자, 이렇게 바로 접속이 되니까 여기다 글자를 써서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혹시라도 글자가 범위 외 글자를 가지고 그 호적에 등재하겠다 이런 불상사가 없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플러스 한자 사전에 인명용 한자를 이용해서 작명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